자, LS머트리얼즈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김 대표입니다. 자, LS머트리얼즈가 드디어 지금 하락 국면을 최종적으로 좀 마감하고 이제 횡보로 돌리려는 흐름들을 천천히 만들고 있습니다. 오늘도 크게 변동성 없이 도지형 캔들로 마감을 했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이 하단에 이 갭자리를 메꾸는 형태에서 마지막 조정을 마치고 이 반등 국면으로 만들 수 있을 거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구간에서 확실하게 우리가 반등이 나올 수는 있을지, 반등이 나오기 전에 우리가 추가 매수할 포인트는 어디가 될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영상 보시고 계시는 LS머트리얼즈 주주님들 지금 같은 구간에서 이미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내려갈 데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손절 매도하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영상 끝까지 보신 다음에 제가 말씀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이번 달 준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핵심 포인트는 총 3가지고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기 대응 전략부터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LS머트리얼즈 상장 초기에 갑작스럽게 크게 주가 끌어올리면서 엄청난 거래량과 함께 주가가 단번에 급상승을 했죠. 이 지금 상장 초기부터 시작해가지고 거의 뭐 2배에서 3배 가까운 상승률을 보였는데 이 5만원 가격을 쌍봉으로 찍고 나서는 계속해서 주가가 힘없이 빠지기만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주가가 빠지는 과정 속에서 거래량이 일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부분을 생각했을 때 우리가 무엇을 알 수가 있냐? 결국에는 세력들이 이 바닥 구간에서 물량들을 이미 매집을 다 끝냈고 이 하락 국면에서도 물량들을 팔지 않으면서 그대로 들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들고 있는 물량, 이 마지막 매물대에서 결국에는 큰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계속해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가격에서도 빠지지 않고 버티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마지막으로 나올 수 있는 큰 반등 구간, 이 반등의 시작가만 잡을 수만 있다라면은 우리가 적어도 기술적으로 반등이 자 대략적으로 4만원까지 나온다라고 할 수 있을 때 추가 매수만 잘 하시면은 충분히 우리가 손실이 아니라 수익까지 나올 수가 있는 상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흐름 그리고 다음 주 흐름이 굉장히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같은 흐름에서 어떻게 반등 포인트를 잡아야 되느냐, 여기서 또 빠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어도 24,000원 구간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여기 보이시는 이 빨간색 선 있죠. 이 빨간색 선이 5일선 이평선입니다. 이 5일선 이평선을 종가로 이렇게 장악하는 흐름이 만들어지면은 거래량도 그만큼 많이 들어올 겁니다. 그때 우리가 종가로 진입을 할 겁니다. 이 5일선을 장악하기 시작하면은 여기 위에 보이시는 11선 있죠. 이 11선이랑 바로 위에 있는 21선까지 이평선들이 수렴하는 포인트가 나오게 되는데, 이러한 포인트에서 단기적으로 수급이 크게 몰리면은 급반등세로 순간적으로 폭풍 랠리가 펼쳐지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까지 도달하게 되면은 매도하는 전략으로 대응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권까지 가실 수가 있어요. 설령 여러분들 5만원 구간대에서 매수하실 분들이 할지라도 이러한 저점 구간대에서 추가 매수하시면 어때요? 적어도 평균 단가가 절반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4만원까지만 반등이 나온다고 할지라도 충분히 수익까지 끌고 가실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구간 절대로 이 반등 포인트가 나왔을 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서 이러한 포인트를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는 있지만은 정작 이런 포인트 나왔을 때 이 매수 버튼에 손이 가지 못하면은 말짱 도루묵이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는 제가 정확한 매수 포인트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좀 대응할 수 있도록 이러한 내용들을 전부 다 문자를 통해서 계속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이 내용 보시게 되면은 제가 3월 4일 날짜로도 여러분들께 LS머트리얼즈 종목 코멘트 보내드렸고요. 지난주 주가가 전저점 이탈로 하락 국면을 이어가고 있다. 이러한 주가 하락 국면에서는 절대로 함부로 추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상장 첫날에 이 상승갭을 메꾸는 24,000원 가격에서 바닥을 잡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만큼 당분간 좀 관망하시다가 이후에 5일선을 탈환하는 반등 시그널이 나왔을 때 우리가 추가 매수하자, 이런 내용으로 제가 이미 220분 우리 주주님들께 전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문자 받으신 분들께서는 지금 같은 구간에서 더 이상 주가가 빠지지 않는 포인트 확인하고 확실하게 반등 시그널 나오는 이 양봉을 확인한 다음에 우리가 종가로 진입하자, 이런 대응 전략들을 전부 다 준비하고 계신 상황이에요. 오늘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도 방금 보셨던 이러한 대응 문자 실제로 받아보시고 이러한 우리가 이 반등 국면을 미리 준비한다라고 했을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다. 우리도 이번에 반등 국면에서 추가 매수해서 이 수익권까지 끌고 갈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런 대응 전략 지금부터라도 준비하고 싶다시면, 이런 대응 전략 지금이라도 준비하고 싶다고 생각하시면은 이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9139-5374로 LS머트리얼즈라고 여러분들 들고 계시는 종목명 그대로 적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 같은 계속해서 하락하는 국면 속에서도 확실하게 눌림목 만들고 이 반등하는 포인트 잡아서 추가 매수 사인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주가가 본격적으로 반등이 나왔을 때 우리가 안전하게 빠져나올 수 있는 매도 타점, 이런 매도 포인트를 정확하게 제가 체크해서 매도 사인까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렇게 상승하는 국면에서 고점도 매수 함부로 이렇게 매수하셨다가 주가가 빠지는 국면 속에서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겠다, 손절해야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으셨던 분들, 지금까지 들고 계셨다면은 여러분들 손절하지 마시고 끝까지 좀 들고 가시면서 제가 말씀드리는 대응 전략들 따라오시길 바라겠고, 대응 전략들은 제가 이렇게 LS머트리얼즈라고 종목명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꼭 한번 문자 보내주셔서 이러한 대응 전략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